장민호가 가지고 있는 사랑과 행복. 수년 동안 대중은 늘 품위 있고 침착하며 음악 활동에 헌신하는 장민호의 모습을 기억해왔습니다. 그는 사생활을 거의 공개하지 않는 조용한 예술가로 개인적인 삶과 무대 위의 조명을 자연스럽게 구분지으며 살아왔습니다. 하지만 오랜 노력과 기다림 끝에 이제 장민호는 인생의 새로운 장을 열었습니다. 바로 진정한 사랑과 온전한 행복 속에서 살아가는 시간입니다. 그의 사랑은 화려하거나 요란하지 않았습니다. 연예계의 흔한 사랑 이야기처럼 소란스럽지도 않았습니다. 오히려 그 사랑은 성숙하고 깊이 있으며 이해와 존중, 진심으로 가꾸어진 관계였습니다. 그의 곁에 있는 여성은 단순한 연인이 아닌 진정한 동반자였습니다. 평범한 순간에도 빛나는 날에도 함께 걷고 나눌 수 있는 그런 존재였습니다. 최근 장민호의 눈빛에는 누구나 알 수 있는 변화가 담겨 있습니다. 그 눈빛은 한층 따뜻하고 평온해졌습니다. 그는 이제 무대 위의 가수만이 아니라 자신만의 행복을 온전히 살아가는 한 남자입니다. 그가 부르는 노래에도 더 깊은 감정이 스며들어 마치 사랑의 감정이 멜로디마다 담겨 있는 듯합니다. 장민호의 행복은 단지 사랑하는 사람과의 관계에서만 오는 것이 아닙니다. 오랜 시간 그를 응원해온 팬들의 인정과 지지, 그리고 가족과 소중한 사람들의 응원이 더해져 완성된 행복입니다. 수년간 쉼없이 예술의 길을 걸어온 그는 마침내 마음의 안식을 찾았습니다. 더 이상 짐을 지거나 무언가를 숨길 필요 없이 사랑하는 사람 곁에서 진짜 나로 살아갈 수 있는 삶을 만나게 된 것입니다. 그의 하루하루는 그 자체로 충만합니다. 그를 오랜 시간 지켜봐온 팬들은 아마도 지금 가장 기뻐하는 이들일 것입니다. 왜냐하면 무대 뒤에 숨겨져 있던, 때로는 외롭고 상처받았던, 그리고 진심으로 사랑받기를 갈망했던 그의 마음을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제 그는 인생의 반려자와 함께 밝게 웃고 있으며 모두가 알 수 있습니다. 그는 마땅히 이런 행복을 누릴 자격이 있는 사람입니다. 장민호가 지금 누리고 있는 사랑은 단순한 결실이 아니라 그가 오랜 세월 동안 지켜온 진심에 대한 보상입니다. 그는 허영이나 과도한 주목을 쫓지 않았습니다. 그의 사랑은 단순하고 깊으며 그의 성품처럼 진실하고 단단합니다. 아마도 장민호에게 있어 행복이란 요란한 것이 아닌 사랑하는 사람과 함께하는 일상의 순간들 속에 있는 것일 겁니다. 소박한 식사, 따뜻한 손길, 마음이 통하는 눈빛 하나. 이런 것들이 그가 매일 지켜나가는 진정한 행복의 모습입니다. 그리고 오늘 장민호의 삶을 바라보는 이들은 이제 그를 단순한 재능 있는 예술가로만 보는 것이 아닙니다. 그는 지금 사랑 속에 살아가는 한 남자입니다. 때를 맞춰 올바른 사람과 만나 가득 찬 사랑을 이루어낸 사람입니다.